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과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의 하차 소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 아티스트가 거대한 방송 시스템이라는 굴레를 벗어던지고 스스로 자신만의 왕국을 건설해 나가는 그야말로 한편의 영화 같은 반전 드라마이자 치밀한 두뇌 게임에 관한 기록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배신이라는 이름표가 붙었으나 그 이면을 들추어 보면 소름 끼칠 정도로 완벽한 신의 한 수가 숨겨져 있었던 사건. 바로 가수 손빈아의 한일 톱텐쇼 하차와 그 뒤에 숨겨진 거대한 빅픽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그 흥미진진한 진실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시간을 조금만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수 손빈아 이 한일 톱텐쇼에서 하차한다는 소식이 처음 전해졌던 그날, 여러분은 어떤 기분이셨나요? 아마 팬덤 전체가 그야말로 대혼란, 멘붕 그 자체였을 겁니다. 아니, 어떻게 시즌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떠날 수 있어? 이건 우리와의 의리를 저버리는 배신 아닌가? 팬들의 사랑을 먹고 사는 가수가 자신을 알린 프로그램을 중간에 그만둔다는 것은 사실상 자살행위나 다름없어 보였기에 그 충격은 배가 되었습니다. 당시 인터넷 커뮤니티와 댓글창은 실망과 분노, 그리고 알 수 없는 배신감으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제작사와의 갈등설, 불화설 등 온갖 추측이 난무했지만 정작 당사자인 손빈아 측은 묵묵부답, 그 어떤 명확한 해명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짙은 안개 속에 가려진 진실, 팬들은 그저 답답함에 가슴을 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반전의 묘미를 목격하게 됩니다. 그 누구도 알지 못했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논란의 불길 뒤편에서 손빈아이라는 아티스트가 얼마나 차갑고 냉철하게 그리고 치밀하게 미래를 설계하고 있었는지를 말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모든 상황이 수면 위로 드러난 지금, 당시의 상황을 복귀해보면 갈등이라는 단어조차 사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감정 싸움 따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낡은 관행과 불합리한 조건, 그리고 아티스트의 발목을 잡는 구태의연한 방송 시스템에 대한 과감한 손절이자 더 넓은 바다로 나아가기 위한 탈출이었습니다. 팬들이 혹시 방송 활동이 끊기면 어쩌나 발을 동동 구르며 걱정하고 있을 때 손빈아 이미 그 좁은 문을 박차고 나와 광활한 자신만의 영토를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둠 속에서 눈을 뜬 자만이 볼 수 있는 길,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선택한 용기가 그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타이밍의 미학이 등장합니다. 손빈아의 하차가 공식화된 직후 거짓말처럼 들려온 소식. 바로 한일 톱텐쇼 시즌2의 조기 종영 발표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과연 우연일까요? 마치 짠 듯이 맞아떨어지는 이 기묘한 타임라인은 우리에게 강한 합리적 의심을 품게 합니다.
누가 먼저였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손빈아 이 침몰하는 배에서 가장 먼저 위기 신호를 감지하고 뛰어내렸다는 사실입니다. 냉정하게 말해봅시다. 프로그램은 이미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시청률은 예전 같지 않았고 포맷은 낡은 기계처럼 삐걱거렸으며 출연진 구성조차 대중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안에서 유일하게 빛나던 존재, 대체 불가능한 에너지를 뿜어내던 사람이 바로 손빈아이었습니다. 프로그램이 그를 키워주는 것이 아니라 그가 프로그램을 억지로 끌고 가는 형국이었던 셈입니다. 조기 종영 소식이 터지자 팬덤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반전되었습니다. 우리의 화요일 밤을 돌려달라며 분노하던 목소리는 온데간데없고 역시 손빈아이다, 손빈아의 선구안이 미쳤다라는 감탄사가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 하차 직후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는 그의 스케줄을 보십시오. 마치 이 모든 사태를 예견이라도 한 듯 빈틈없이 준비된 단독 콘서트 계획, 전국 투어 일정, 그리고 앨범 발매 소식까지. 이것은 하루아침에 급조된 계획이 아닙니다. 수개월, 아니 어쩌면 그 이전부터 철저하게 계산된 빅픽처였음이 증명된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프로그램에서 하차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만들어준 무대에서 내려와 내가 만드는 무대로 올라선 것입니다. 대형 기획사의 그늘이나 방송국의 권력에 기대지 않고 오직 자신의 실력과 팬덤의 힘만으로 승부하겠다는 당당한 독립선언이었습니다. 방송 종영으로 인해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거나 다음 행보를 걱정해야 하는 다른 출연자들과 달리 손빈아는 이미 단단한 대지 위에 두 발을 딛고 서 있었습니다. 무너질 것이 뻔한 낡은 집에서 미리 나와 튼튼하고 화려한 자신만의 성을 쌓고 있었던 사람. 팬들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때의 하차는 배신이 아니라 팬들을 더 좋은 곳, 더 높은 곳으로 이끌기 위한 리더의 결단이었음을 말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논란을 확신으로 바꾼 이 드라마틱한 서사야말로 손빈아이라는 사람이 가진 진짜 매력이 아닐까요? 그는 썩어가는 틀 안에서 안주하기보다 과감하게 알을 깨고 나오는 고통을 감수하며 아티스트로서의 영토를 확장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성장이고 진화입니다. 자, 그렇다면 손빈아 이 그토록 공들여 준비한 독자 노선의 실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 시작을 알리는 단독 콘서트는 기존 트로트판의 상식을 완전히 뒤엎는 파격 그 자체입니다. 단순히 인기곡 몇 곡 부르고 멘트 좀 하다가 끝나는 그런 뻔한 행사가 아닙니다. 그는 대규모 오케스트라와 재즈 밴드를 동원한 크로스오버 무대를 예고했습니다. 트로트 가수가 재즈와 클래식을 넘나든다니 상상이 되십니까?
여기에 최첨단 미디어 아트까지 결합하여 시각과 청각을 동시에 압도하는 종합예술을 선보이겠다고 공언했습니다. 방송이라는 작은 네모 상자 안에서는 시간 제약 때문에, 포맷 때문에 다 보여주지 못했던 그의 광활한 음악적 스펙트럼. 클래식 성악을 전공한 베이스 바리톤으로서의 웅장함, 감미로운 발라드의 감성, 그리고 흥 넘치는 트로트의 맛까지. 이 모든 것을 비빔밥처럼 맛깔나게 버무려 낼 수 있는 가수가 대한민국에 과연 몇이나 될까요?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이번 콘서트는 손빈아 이외의 장르의 벽을 허무는 고품격 보컬리스트인가를 증명하는 자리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미발표 신곡까지 공개하며 자신의 음악적 깊이를 극한으로 보여주겠다는 그의 야심. 이것은 팬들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방송이 없어도 나는 당신들에게 최고의 음악을 들려줄 수 있다. 팬들 역시 이 뜨거운 야심에 화답하듯 역대급 피케팅을 예고하며 전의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관점에서 봐도 손빈아의 선택은 탁월했습니다. 방송에 출연하면 당장의 화제성은 얻을 수 있을지 몰라도 결국은 방송국의 콘텐츠에 종속되는 부속품이 될 위험이 큽니다. 하지만 독자 노선을 걷는 순간 그는 주체가 됩니다. 능동적인 콘텐츠 생산자로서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스스로 통제하고 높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광고계와 음반 시장에서도 이러한 손빈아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줏대 없이 휘둘리는 이미지가 아니라 자신의 철학을 지키기 위해 기득권에 맞설 줄 아는 소신 있는 아티스트. 이것만큼 매력적인 마케팅 포인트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특히 자기 주관이 뚜렷한 요즘 소비자들에게, 그리고 진정성을 갈구하는 팬들에게 손빈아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아이콘이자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방송 하차라는 노이즈 마케팅이 오히려 그의 몸값을 천정부지로 솟구치게 만든 기폭제가 된 셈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빅픽처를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 바로 팬덤 손샤인입니다. 하차 논란 초기, 혼란스러워하던 팬들은 이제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하게 뭉쳤습니다. 손빈아의 곧은 심지와 진정성을 확인한 순간 팬덤은 단순한 지지 세력을 넘어 아티스트의 든든한 방패이자 창이 되었습니다. 방송국이 깔아주는 멍석 따위는 필요 없습니다. 팬들이 직접 온라인에서 홍보하고 앨범을 구매하고 콘서트장을 가득 메우며 그들만의 플랫폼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손빈아는 언제 폐지될지 모르는 방송 프로그램의 불안정한 생명줄을 잡는 대신 영원히 변치 않을 팬덤의 사랑이라는 동아줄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그의 모든 음악적 결정을 존중하며 그가 가는 길이라면 가시밭길이라도 꽃길로 만들어주겠다는 무서운 결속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손빈아의 이번 행보는 한국 음악 산업, 특히 성인가요 시장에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방송 의존도가 절대적인 이 바닥에서 아티스트가 자신의 콘텐츠와 팬덤만으로 자생할 수 있다는 새로운 성공 모델을 제시했기 때문입니다. 프로그램이 만들어준 스타에 머물지 않고 스스로 빛을 내는 항성이 되기를 선택한 남자. 그의 독자 노선은 자본과 시스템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예술혼을 지키겠다는 용감한 투쟁 선언과도 같습니다. 이제 모든 시선은 손빈아 이 자신의 이름 석자를 걸고 만들어갈 무대로 쏠리고 있습니다. 그곳은 트로트와 발라드, 클래식의 경계가 무너지고 오직 좋은 음악만이 존재하는 유토피아가 될 것입니다. 처음의 분노는 이제 확신과 환희로 바뀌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뒤집고 불안을 도약의 발판으로 삼은 승부사 손빈아. 그의 선택은 결코 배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더 큰 사랑을 담기 위한 그릇을 깨뜨리고 다시 빚는 과정이었습니다. 이제 방송 프레임을 넘어 무한한 우주로 뻗어나갈 손빈아의 시대. 여러분은 그 벅찬 감동의 여정에 동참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의 빅픽처는 이제 막 첫 번째 막을 올렸을 뿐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더 거대하고 화려한 쇼를 기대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칩니다.